최근의 드라마 내 남편과 결혼해줘 10화에서는 9화 상견례 이후 강지원에게 패대기를 당한 박민환과 회사에서 쫓겨난 정수민의 이야기가 전개되고 있습니다. 이에 더해 9화 본방에 등장했던 빨간 구두와 유적이 일본에서 만나온 유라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전과는 달리 강지원의 빨간 구두가 정수민의 것으로 변했는데 이 변화로 섬뜩한 분위기가 전해집니다. 빨간 구두는 주인이 되기 위해 다른 사람을 콘으로 보아야 하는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강지원은 박한을 빼앗기 위해 상대를 죽음으로 몰아넣었던 정수민에게 이제는 박한과 함께 어고 나락으로 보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강지원은 정수민에게 빨간 구두를 선물로 받은 후에도 정수민과 박민을 계속해서 못 데쳐 먹어줘서 고맙다고 혼잣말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나쁜 놈들에게 응당한 대우를 하는 것이 버거워 보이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라는 일본 출장 도중 오유라를 만나러 가는데 그 만남이 파원의 논거와 관련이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유라와 강지원이 등장하여 박민환을 괴롭히는 빌런으로 나타날 가능성도 생겨났습니다. 상견례 이후 강지원에게 패대기를 당한 박민은 회사에서도 힘든 상황에 처하게 되는데 강지원은 박민이 회사 직원들에게 프로포즈를 받았던 이유를 행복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나섰지만 회사 직원들은 그녀를 배신한 것으로 보인다. 정수민은 박민에게 정식으로 만나자고 제안하지만 박민이 여전히 자신에게 넘어오지 않는 모습에 충격을 받는다. 그런 가운데 등장한 정수민의 도움을 받아 박민은 박한에게 맞은 돈을 끌고 가려는데 이 과정에서 사채업자들에게 끌려가게 된다. 박민은 성공을 믿었던 주식 투자에서 실패하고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되며 강정과의 결혼을 서두르려 했지만 그 역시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다. 하지만 여전히 결혼 상대를 찾기 위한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원금과 이자까지 갚을 수 없게 된 박민은 사업자들에게 끌려가지만 자신에게 결혼 상대가 있다는 말만 할 수 있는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이와 함께 회사 로비의 고객들이 마트 시식 코너에서 알러지 고집을 세우지 않는 등의 무실한 준비로 피해를 입었던 상황도 나타납니다. 이 고객들은 박민이 병원비와 위로금을 제공하며 문제를 해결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들이 회사를 찾는 이유는 여전히 미스터리하지만 여타의 이유로 재계약이 불가능해진 것으로 예상됩니다. 집화에서 정수민이 짐을 싸고 퇴사하는 전개가 예상되지만 그녀가 저지른 실수에 대한 수습이 선행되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기대되는 플롯 중 하나는 강지원이 정수민을 도와 손님들의 마음을 돌려세우는 모습입니다. 유한일이 이를 우연히 발견하고 손주에 대한 노력을 시작하는 전개도 기대됩니다. 이로써 드라마의 전개가 더욱 흥미진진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